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경쟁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살리체의 028 모델에 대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살리체 리뷰는 엄청 오랜만인데요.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살리체의 자전거용 모델이 22번, 23번 밖에 없어서 그동안 리뷰할 일도 없었는데 최근에 28번 모델도 수입되는 걸 보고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라이딩할 때 착용하던 선글라스도 살리체의 23번이었기 때문에 살리체의 장단점에 대해서 잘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서 살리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자전거 경력이 조금 있는 분들은 당연히 익숙하실 텐데요. 살리체는 이탈리아에서 1919년에 시작한 100년이 넘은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 번 듣게 되실 키워드가 살리체의 변색렌즈인데요. 이 변색렌즈는 에실로 룩소티카의 NXT 렌즈를 사용합니다. 보통 선글라스 렌즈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고 이런 얘기가 나오면 독일의 자이스 렌즈를 많이 언급하지만 이런 스포츠 선글라스의 변색 렌즈는 에실로의 NXT 렌즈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100년이 넘은 이탈리아의 선글라스 브랜드 살리체의 028RWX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부분은 디자인입니다. 22번, 23번 모델과 마찬가지로 28번 역시 튀는 요소 없이 무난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상단부의 라인도 다양한 헬멧이랑 어울릴 수 있는 곡선을 띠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성별이나 나이 그리고 취향을 별로 타지 않을 것 같은 대중적이고 무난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수치랑 실제로 측정한 수치가 달라서 제가 측정한 걸 기준으로 했고요. 전면부의 최대 넓이와 프레임 안쪽을 측정해 보면 셋 중에서는 22번이 가장 크고 그 다음이 23번 그리고 28번이 가장 작습니다. 일반적인 여성분들과 남성분들에게는 23번과 28번을 착용하면 좋다고 말씀드리고요. 얼굴이나 머리가 살짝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22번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보면 28번을 착용해도 작다는 느낌이 크게 들지는 않는데 22번으로 바꿔서 착용해보면 조금 더 얼굴을 가려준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리체 28번의 사이즈는 일반적인 얼굴 크기인 남자분들과 여자분들이 다 착용할 수 있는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착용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착용감은 아주 만족스러운 느낌입니다. 22번, 23번과 마찬가지로 28번 역시 부드러운 착용감이고요. 라이딩 하실 때 장시간 착용하더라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고, 대신에 이 착용감이 렌즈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살리체 모델 중에서 RWX라고 이름이 붙여진 모델들은 미러 렌즈와 변색 렌즈 이렇게 두 장을 한 세트로 제공하고, 그리고 RW는 미러 렌즈와 클리어 렌즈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RWX는 미러 렌즈와 변색 렌즈가 한 세트인데요. 이 두 렌즈의 두께가 다릅니다. 미러 렌즈가 조금 더 두껍고 변색 렌즈가 얇은데요. 그렇다 보니까 더 두꺼운 미러 렌즈를 장착하고 나서 착용하면 변색 렌즈보다 더 짱짱한 착용감이 느껴지고, 반대로 변색 렌즈를 장착하면 더 부드러운 착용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이 열 성형을 할 수 있는 소재라서 조금 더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 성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착용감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살리체의 렌즈에 대한 내용이고요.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살리체는 두 장의 렌즈를 제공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변색 렌즈와 미러 렌즈 구성으로 된 RWX 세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점적으로 볼 거는 변색 렌즈인데요. 이 렌즈의 특징을 두 가지로 요약하면, 첫 번째는 에실로사의 NXT 렌즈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러 코팅이 된 변색 렌즈라는 점입니다. NXT 렌즈는 제가 종종 영상에서 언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포츠 선글라스에서 사용하는 소재가 폴리카보네이트고요. PC 렌즈라고도 부르는 이 폴리카보네이트보다 더 강하고 더 가벼우면서 더 선명한 게 이 NXT 렌즈입니다. NXT 렌즈의 소재 이름은 트라이벡스라고 하고요. 이 트라이벡스 렌즈를 에실로에서 사용하는 상품명이 NXT입니다. 그래서 스포츠 선글라스에 사용할 수 있는 렌즈 중에서 가장 좋은 렌즈를 적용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을 보면 미러 코팅이 되어 있는 변색 렌즈라는 점입니다. 렌즈의 최소 농도는 약 26%에서 시작하고요. 자외선을 받아서 변색이 되면 최대 농도는 약 83%까지 진해진다고 합니다. 가시광선 투과율로 보면 카테고리 1에서 3까지 해당되고요. 해가 떠있는 낮에는 당연히 편하고 좋고, 야간 라이딩의 경우에는 제 기준으로 하면 가로등이 적은 도로에서는 아주 조금 어둡다고 느끼는데요. 일반적인 보통의 라이더분들은 이 변색 렌즈로 야간 라이딩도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이탈리아의 살리체로 문의를 했었습니다. 영상 편집을 다 하고 나서 답변이 와서 이렇게 추가하게 됐습니다. 변색 렌즈는 제가 말씀드렸던 에실로 룩소티카의 NXT 렌즈가 맞았고요. 미러 렌즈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몰랐는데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든 독일 자이스의 렌즈라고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제가 놀랐습니다. 변색 렌즈는 에실로 제품인 걸 알고 있어서 좋은 렌즈를 쓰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머지 그 미러 렌즈도 독일 자이스의 렌즈를 사용한다는 걸 보고 상당히 놀랐고요. 에실로의 변색 렌즈와 자이스의 미러 렌즈, 이 두 렌즈를 포함한 가격이 24만원이라면 이런 구성으로 비교할 수 있는 브랜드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성능 좋은 변색 렌즈가 실제 라이딩에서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 로드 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해가 쨍쨍하거나 아니면 구름이 껴서 흐리거나 하는 그런 날씨에 상관없이 항상 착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MTB 타시는 분들은 포장도로나 임도를 달릴 때는 로드사이클이랑 같은 조건이니까 당연히 좋고, 임도에서 싱글 트랙으로 들어가면 나무들이 해에 가리니까 광량이 부족한 조건이 됩니다. 이럴 때 변색 렌즈는 렌즈의 농도가 자동으로 연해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미러 렌즈를 착용했을 때의 그 어두운 답답한 느낌이 없이 편하게 라이딩에만 집중할 수 있는 게 이런 좋은 변색 렌즈를 착용했을 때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아침에 비도 조금 오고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 날씨인데, 이런 날씨에 살리체의 변색 렌즈는 어떤 느낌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잠깐 나왔습니다. 이렇게 얕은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 날에는 태양 빛이 구름을 통과하면서 빛이 산란되게 됩니다. 조금 더 넓은 범위에서 눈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조건이고요. 그래서 이런 날에 선글라스 렌즈를 선택하시는 방법이, 일반적인 렌즈를 착용하고 나가면 약간 어두운 답답한 느낌을 느낄 수 있고요. 살리체 변색 렌즈처럼 미러 코팅이 된 변색 렌즈는 기본 농도가 약간 있는 상태에서 변색을 하기 때문에 흐린 날에 착용하기에 딱 좋은 그런 농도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살리체의 도수 클립에 대한 부분입니다. 살리체 28번은 순정 도수 클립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헬릭스 A 타입이나 코얍 같은 이런 호환 도수 클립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장점에서 차이가 있는데, 순정 도수 클립은 프레임을 튜닝할 필요 없이 순정 상태 그대로 도수 클립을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헬릭스 A 타입 같은 도수 클립은 순정 상태로는 장착을 못하기 때문에 이 도수 클립을 장착할 수 있게 코받침 부분을 튜닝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호환 도수 클립의 장점은 순정 도수 클립보다 시야 범위가 조금 더 넓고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의 자전거용 선글라스를 구입하더라도 이 도수 클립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28번뿐만 아니라 22번이랑 23번 모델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내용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살리체 28번 모델의 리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델의 장점은 착용감 좋고 성능이 좋은 변색 렌즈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유행 타지 않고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것 같은 무난한 디자인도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살리체 말고도 좋은 스포츠 선글라스는 많기 때문에 각자 본인에게 잘 맞는 선글라스 착용하셔서 항상 즐겁고 신나는 라이딩 많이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쟁이였습니다.